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대차거래 체결이 107만 주로 수급 압박의 요인으로 좀 작용하고 있죠. 파라볼릭은 일봉 이제 하락 추세가 전환이 되었습니다. 주가는 이제 전일 대비해서 1% 하락한 정규장에서 49,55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특별한 일단 기사는 없었던 부분들이고요. 시장은 이제 8월 1일 이 관세 유예 관련되는 부분 만료를 앞두고 한국과 미국의 이제 고위급 관세 협상 관련되는 회의가 25일부터 진행하려고 하다가 이 부분들이 좀 연기가 되면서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들은 장 초반 분위기와는 좀 달라졌던 흐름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시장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하락 종목이 코스피, 코스닥이 좀 더 많았던 상황입니다. 자, 원달러 환율 자체는 이제 6원 정도가 이제 빠지면서 1369원 정도를 일단 내려왔고, 수급상으로는 이제 어제 좀 다른 모습이죠. 외국인 기관들이 코스피, 코스닥을 좀 매수를 하는 모습이고, 개인들은 양시장에서 대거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지수 흐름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tagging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중심선 윗단에서 계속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 지수대가 3250인데 이 부분 가면 이제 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좀 나오면서 등락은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중심선을 유지해주고 있는 거고요. 최근에 이제 코스피 쪽에 주도주였던 상반기 주도 종목들이 좀 주춤하면서 코스닥의 이제 순환매, 특히 이제 2차 전지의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견조한 흐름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죠. 근데 이런 어떤 흐름에서 에이치엘비주만 유독 이제 언더퍼폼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는 게 좀 특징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종목으로 보시게 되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가 이 노보노디스크의 당뇨병 치료제 관련되는 바이오시밀러 관해서 생물학적 동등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좋은 어떤 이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 이후에 오늘도 이제 고가 흐름을 보면서 월봉상으로 보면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장중에 좀 넘어갔습니다. 23만원대를 넘어가서 24만 5천원까지 가면서 2022년도 저점 대비하면 지금 거의 텐배거 흐름을 삼천당 제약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15,000 대비해서는 지금 5배 이상의 흐름들을 저점 대비해서 보여주면서 제약바이오주들의 어떤 지수 흐름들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은 결국 이제 7월 18일에 나왔던 타이베이 미팅이 시간을 요구하는 어떤 부분 이후에 주가가 다시 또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전반적인 특징이죠. 이런 상황에서 오늘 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은 그 등락에 관련되는 기사 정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계열 종목에서는 이 HLB 생활건강, 그러니까 글로벌이 가장 이제 뭐 다양한 그 업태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미디어 커머스도 있고, 본래 이제 동원이었을 때 자원개발에서 그 산림탄소 상세라든지 바다에서 이제 해사라고 하죠. 바다 모래를 철취해서 이제 골재를 생산하는 이 부분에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미디어 커머스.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쪽에 관련돼 있는 종속회사 중에서 HLB 생활건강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화장품 관련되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홈페이지에 가서 좀 뭐 확인을 해보면 그 HLB 그룹의 그 기술 개발 쪽에 보면 여기 이제 HLB 생활건강이라고 있습니다. 생활건강은 메인 브랜드가 엘리코사이가 있고요. 그래서 결국 화장품 쪽 관련되는 뭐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뭐 기사 내용을 잠깐 뭐 소개를 해드리면, 그 HLB 생활건강의 대표는 이제 김혜란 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혜란 대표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뭐 대구 한의대와 화장품 관련되는 부분에서 산학협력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MOU 체결 관련되는 부분이 뭐 있었다, 이런 정도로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항서제약은 이제 홍콩 상장 이후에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연고점 관련되는 부분에 그 62안 부근 돌파를 시도했다가 이후에 이제 4일 정도 옆으로 플랫형으로 합니다만 계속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 홍콩 증시에서도 1.32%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항서제약의 이제 공시 내용을 뭐 한번 살펴보면 이 부분들이 이제 뭐 떠 있는지 안 떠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기 때문에 항서제약의 이제 공시 관련되는 부분 사이트 가서 뭐 새로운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면, 예, 여기가 이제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7월 25일자로 이제 뭐 관련되는 약물 임상 승인 통지서 획득 개발이니까 타이베이 미팅에 관련되는 회사의 어떤 뉴스라든지 발표는 아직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되는 부분들이 제가 이제 피어스파마에서는 작년도에는 7월 2일 정도 끝나고 난 다음에 한 2주 정도 이내에 인터뷰 기사를 통해서 그 국경절이 있는 9월달 뭐 20일까지 resubmission 하겠다, 이런 어떤 이제 기사들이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7월 말 다음 주나 8월 초까지 이제 이 부분들이 항서제약 중심으로 나오는지 여부가 일단은 주가 반등에 일단 가장 뭐 중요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공매도 쪽에서는 공매도 이제 당일 거래는 오늘은 이제 거래량은 이제 한 90만 주대, 여전히 100만 주 언더죠. 그러니까 100만 주 언더일 때는 공매도 관련되는 수급 영향이 제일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공매도뿐만 아니라 현물 관련되는 부분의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주가의 수급 압박을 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10만 주 정도 흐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순보유잔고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질문 관련되는 부분이 있으면 살펴봐 드리면, 이 공매도 보유잔고가 아니라 앞에 이제 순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순보유잔고는 계산을 어떻게 이제 하냐면, 그 해당되는 기간, 그러니까 여러 기간들이 있겠죠. 차입한 이제 물량이 있을 거잖아요. 차입한 이제 주식수가 있고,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빌려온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현물로 가지고 있는 주식수를, 그러니까 보유한 주식수를 빼서 이제 계산하는 게 순보유 잔고입니다. 예전에 이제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을 때는 차입 주식수가 이제 일정하다라고 하면, 현물로 이제 보유 주식수가 만약에 이제 매도가 된다라고 하면, 현물에서 이제 매도를 친다, 주가가 올라가서 뭐 이렇게 매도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작아지기 때문에 이제 순보유 잔고는 이제 증가되는, 그러니까 작아지니까 증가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매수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올라가서 커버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급등하게 되면 공매도 입장에서 매수를 하잖아요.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요런 식으로 하면 이제 그 순보유 잔고 같은 경우에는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갔을 때 급등하게 되면 공매도 순보유 잔고는 작아지는 거고, 만약에 이제 현물을 막 때려서 주가가 이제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되게 되면 오히려 이제 공매도 순보유 잔고가 증가되는 뭐 이런 식의 이제 흐름들이 나타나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공매도가 진행되니까 차익 관련되는 주식의 이 부분도 이제 영향을 뭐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공매도 이제 순보유 잔고가 지난 이제 월요일 이후부터는 다시 이제 470만 주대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더 이제 압박이 되면 뭐 500만 주 가까이도 뭐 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고, 그 부분에 이제 전초가 될 수 있는 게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 부분들이 다 이제 공매도로 들어가진 않습니다만, 대부분 공매도 잔고가 높은 종목들은 이 대차거래가 대부분 공매도 쪽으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보시게 되면, 오늘 또 새로 신규로 체결된 게 107만 주죠.
그러니까 압도적인 물량이 이제 다시 또 들어왔고, 상한도 이제 60만 주 정도, 상한도 되고 이제 새로 또 이제 공매도 체결시켜 온 걸 보면 최근에 이제 대차거래의 어떤 신규 체결이 많아진다는 말은 잠정적인 압박 물량들이 계속 이제 늘어나는 수급상의 부담을 계속 이제 보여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차트상에서는 보조지표상에서 추세를 나타내는 파라볼릭자가 이제 캔들 위로 찍혀버렸죠. 그러면 이제 이 추세가 한 2주 가까이 상승 추세로 타이베이 미팅 기대감을 올라갔던 부분들이 지난주 이후에 다시 이제 하락을 하고 결국 이제 일봉상으로 다시 전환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이 부분을 돌리기 위해서는 가격대가 파라볼릭자의 가격이 54,000원, 그러니까 54,000원 위로 가야 다시 이제 단기 추세가 좀 바뀌는 부분인데, 계속 이제 볼린저 밴드의 스퀴즈 구간에 아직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HLB 그룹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안 밀리면서 항서제약의 어떤 이제 진행 관련되는 부분과 계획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오는지까지 이제 주가를 유지하면서 그 결과가 반영되는 어떤 시점을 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이제 거래와 더불어서 거래가 뭐 작다라고 하면 제한적인 어떤 박스권 흐름으로 진행되면서 항서제약의 resubmission 관련되는 불확실성 해소를 뭐 기다릴 수도 있고, 뭐 이런 어떤 구간들이 계속 이제 시장 대비해서는 언더퍼폼 구간을 보여주는데, 8월 달에는 이제 글로벌의 패혈증 관련되는 그 topline 데이터 발표와 이제 9월 달에 테라페틱스의 미국 임상 관련되는 환자 투약 완료, 그 다음에 이제 뭐 9월 달에 EMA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이제 또 허가 신청 관련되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모멘텀이 하락을 막을 수 있는 상태에서 항서제약의 이제 진행사항 결과가 언제쯤 나오느냐, 이게 일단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오늘의 음봉의 시가, 그러니까 5만대 라인을 어떻게 하든지 올리는 흐름을 금요일날 만들어내는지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부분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살펴봐 드립니다.